외국 해파리도 원하는 의상 봤어요. 뭐야 이거? This outfit needs to come back. 우왁굳 doing a big Arma three marathon with <laughs> 아, hundred beautiful, but no, 이 세계 is 아, this time. 아, 이 세계가 아무도 참가를 하지 않았다. 아니 뭔 상관이야. 이거는 사이클 의상인데, 사이클 의상인데 무슨 아르마에다가 사이클 옷을 입고 갔니? 뭐 <laughs> 이거 뭔 소리? <laughs> 아이 수상한데 이거. <laughs> 해파리 맞아? 어이. <laughs> 아, stupid cute? Stupid cute? 이게 뭔 소리야? Stupid cute가 뭔 말이야? 댕청미? 너, 너 한국인이지? 저게 진짜 있는 그거요? Stupid cute? 처음 들어보네. 김치 냄새 나는데 이거? 이 녀석. 너 고추장 좋아하지? 수상하다 이거. 만.